여러분들 이번 스케줄은 합성 6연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그리고 루비 뽑기 3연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5성 합성 먼저인데요. 레오, 알리, 알리 레오 5성 합성부터 출발합니다. 레오랑 알리, 레오 알리. 자, 등치 두 마리 큽니다. 자, 레오 알. 자, 여기서 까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뭐 각성도 있고 힐러로서 뭐 나쁘지 않죠. 나중에 원소 남기 때문에 까린 뭐 올리셔도 상관은 없고요. 두 번째는 알리랑 유이 갑니다. 알리 유이, 유이 알리 5성 합성 갑니다. 알리랑 유이에요. 자, 여기서 백가 경우 일단 평타 이상은 됩니다. 상당히 좋은 영웅인데요. 영웅 자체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영웅인데 요즘에는 약간 인기가 좀 떨어졌어요. 보석 패치로 인해서. 자, 그 다음에 벨리카 진, 진벨리카 5성 합성 갑니다. 벨리카랑 진, 진이랑 벨리카는 무빙의 그녀 레이브. 자, 뭐 제이브 없으신 분은 레이브라도 키워야죠. 뭐 이런 느낌. 자, 그리고 링링 제갈, 제갈 링링 5성 합성 갑니다. 제갈이랑 링링입니다. 자, 제갈 링링은 5성 누굽니까? 아, 여기에서 초대박 파스카를 뽑습니다. 야, 파스칼은 좋지. 파스칼은 좋습니다. 이건 이득으로 볼게요. 자, 그리고 샤오 강제, 강제 샤오 5성 합성 갑니다. 샤오랑 강제예요. 강제랑 샤오 셰인. 자, 나쁜 영웅 하나도 안 나왔네요. 다 쓸만한 영웅 뽑았습니다. 셰인까지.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육성 합성인데요. 자, 5성 합성에서 일단 뭐 평타 이상을 쳤고요. 육성 합성에서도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라니아 제인, 제인 라니아 육성 합성 갑니다. 제인 라니, 라니 제인 로즈. 자, 토요일 그 가게 써야겠죠. 린이 없으면 보호지형 딜러로 일단은 뭐, 네, 아니요, 아니네, 루법 남았네. <laughs> 나갈 뻔했는데요. 자, 루법까지 하고 나가야겠죠. 자, 루비 뽑기는 3번입니다. 첫 번째 루비 뽑기 먼저 가볼게요. 첫 번째 루비 뽑기 갑니다. 자, 첫 번째 루비 뽑기. 자, 골카 좋아요. 자, 골카는 일단은 3개고요. 나쁘지는 않습니다. 첫 번째 카드 오픈.
자, 퍼즐 이득이네요. 퍼즐 이득으로 봅니다. 진, 두 번째. 자, 퍼즐 이득이네요. 자, 퍼즐 이득이네요. 좋은 퍼즐 이득으로 봅니다. 자, 세 번째. 자, 퍼즐 이득 아니네요. 네, 이득 아닌 걸로 볼게요. 네. <laughs> 자, 마지막. 말파. 예, 그닥 쓰지는 않은 영웅들만 나왔네요. 두 번째는 좋은 거 나오겠죠. 두 번째 루비 뽑기 갑니다. 자, 두 번째 루비 뽑기. 자, 골카, 골카 주세요. 골카 두 개 나쁘지는 않네요. 첫 번째 카드부터 확인 갑니다. 첫 번째 루비 뽑기 카드 누굽니까? 게이크. 나쁜 영웅 아니에요. 첫 번째 게이크, 두 번째 린 말고 엘 렌, 마지막 린 말고 엘 렌. 뭡니까 이게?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요. 쌍엘렌. 자, 마지막입니다. 루비 뽑기 갑니다. 자, 마지막 루비. 자, 골카 주세요. 3개, 2개, 4개까지 좋습니다. 야, 골카 풍년입니다. 골카 4개 나왔어요. 좋습니다. 골카가 4개. 첫 번째 카드 오픈. 4개 나왔으면 아무것도 안 나와도 뭐 평타지 뭐. 테오 에이스 에밤. 두 번째. 오늘 왜 이렇게 계란 안 나옴? 오늘 계란이 안 나오네. 두 번째. 야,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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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이 오생? 유이 오생을 처음 보는데요. 세 번째 카드 오픈. 아, 까이. 네 번째 관우 마지막. 자, 마지막 유이. 안녕. 이분은 질보단 양을 챙겼네요. 안녕.